골로새서 2장 7절 한 절 다 같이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넘치는 감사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골로새서 2장 7절에 하나님께서 너희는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를 넘치게 하라. 여러분, 이 단어를 정확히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감사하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감사를 뭐요? 넘치게 하라. 그냥 감사하는 게 아니고 범사에 뭐요? 감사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해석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감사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과 성경 전체를 보면 감사를 넘치게 하라. 또 다른 성경에 범사에 감사하라. 오늘 우리 부산비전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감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난 주일에 성숙한 감사의 사람이 되고 오늘 넘치는 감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감사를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과일을 가장 좋아할까요? 예를 들자면 포도, 바나나, 파인애플, 사과, 감. 하나님이 새로 만든 과일을 지금 아주 좋아하시는데요. 감하고 사과를 접붙인 과일이 나왔어요. 그 과일 이름이 감사라고 하는 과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과일을 여기 수북이 쌓아놓고 감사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감사를 너무너무 기뻐하셔서 시편 50편 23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아멘. 여기 감사로 뭘 드려요? 제사를. 제사는 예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배도 감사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감사 자체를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어떤 구도자가 돌을 닦으러 깊은 산골짜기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호랑이 밥이 되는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도자가 하나님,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호랑이 입을 봉하셔서 호랑이로부터 저를 지켜 주시옵소서 기도를 했어요. 호랑이가 잡아먹으려고 그러다가 기도를 하고 있으니까 바로 잡아먹지 못하고 호랑이도 기다렸어요. 기다리다가 호랑이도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맛있는 도시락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난처해졌어요. 이거 사람의 기도를 들어줘야 되나 호랑이의 기도를 들어줘야 되나 고민하시다가 하나님이 결국 결정했는데 호랑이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호랑이의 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왜냐? 사람은 간구의 기도를 드렸어요. 그런데 호랑이는요, 간구의 기도를 안 드렸어요. 무슨 기도를 드렸죠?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여러분, 어떤 기도가 더 능력이 있느냐? 간구의 기도도 하나님이 들으시지만 더 능력 있는 기도는 성경 전체를 보면 감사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호랑이의 기도가 응답이 되어서 구도자는 호랑이의 밥이 되고 말았다. 유머지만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교훈합니까? 하나님은 호랑이의 기도라도 감사하는 기도를 기뻐하시고 감사하는 예배를 좋아하시고 감사하는 찬양을 기뻐하시고, 여러분 응답받기 원하면 감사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꼭 이렇게 사로잡으려고 하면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마음이 다 뺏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 안에 교인들 중에서도요, 누구를 더 좋아하느냐? 감사 교인을 좋아하는데요. 교회 안에 교인들의 종류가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요, 감사 교인입니다. 그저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사님, 오늘 밥이 맛있습니다. 참 잘 먹었습니다. 봉고차를 타고도 오늘 참 감사하게 차를 잘 탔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갑니다. 이런 감사 교인이 있고요. 또 한 종류의 교인은요, 교회 안에 원불 교인이 있어요. 교회 안에 원불 교인은요, 내 원망하는 교인, 내 불평하는 교인. 여러분은 원불 교인입니까? 감사 교인입니까? 하나님은 원불 교인 좋아해요? 감사 교인 좋아해요? 이제 오늘 이 시간부로 여러분은 감사 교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감사함을 어떻게 하라? 넘치게 하라. 감사하란 말이 아니에요. 넘치게 하라. 풍성하게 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넘치는 감사를 할 수가 있을까요? 첫째는 큰 것만 감사하지 말고 작은 것들도 감사하면 넘치는 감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돌 가운데 가장 큰 돌을 바위라고 그래요. 돌 중에 가장 작은 돌을 모래라고 합니다. 그러면 모래의 숫자가 많습니까? 바위의 숫자가 많습니까? 바위 감사. 큰 것만 감사하면 감사할 게 몇 개 없어요. 조그마한 감사, 모래 감사. 오늘 여러분들은 작은 일에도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는 모래 감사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래는 아주 작은 입자죠. 가장 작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도 큰 것만 감사하지 말고 큰 것만 감사하려고 하면요, 몇 개 하면 없어요. 감사 중에 가장 큰 감사는요, 생명이 있음을 감사하고 구원받았음을 감사하고 건강함을 감사하고, 생명, 구원, 건강 세 가지만 있으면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큰 감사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파트 샀다, 서울대학 합격했다, 그럼 몇 개 됩니까? 한평생 동안 감사를 넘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넘치는 감사 생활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모래 감사. 무슨 감사요? 모래 감사. 사소한 것, 아주 작은 것들도 감사하면 넘치는 감사를 할 수가 있는데, 어느 성도가 감사 일기를 쓴 거 보니까 이렇게 기록했어요.
낡았지만 편히 누울 수 있는 침대가 있음을 감사합니다. 잠잘 수 있는 침대가 있음을 감사합니다. 앉을 의자가 있고 공부할 책상이 있고 편리한 볼펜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볼펜 이거 뭐 100원, 200원, 300원 하면 살 수 있습니다. 이 성도님은 편리한 볼펜으로 글을 쓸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신문이 아파트 앞에 배달되어서 소파에 앉아서 신문을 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신문이 집 앞에 매일 배달되는 이 사소한 일도 참 감사한 일이다. 우편 배달부와 깨끗하게 치워주는 청소부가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시계가 있어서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넘치는 감사의 사람이 되는 비결은 바위 감사뿐만 아니라 모래 감사, 작은 것들, 해운대 백사장의 모래가 몇 개겠습니까? 여러분, 모래 감사하면 넘치는 감사, 풍성한 감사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넘치는 감사를 하려고 하면요, 다 같이 합시다. 찾아서 감사. 찾아서 감사하면요, 넘치는 감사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세상에 소중한 것은 다 감추어져 있어요. 석유도 감추어져 있고요, 보석도 광산에 감추어져 있고, 산삼도 감추어져 있어요. 어떻게 이걸 발굴해낼 수가 있습니까? 찾아야 됩니다. 그 현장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독수리와 벌새는 넓은 광야를 날아다닙니다. 그런데 두 새가 광야를 날아다니는 것은 똑같은데, 독수리는요, 썩은 시체를 찾아서 날아다닙니다. 그런데 벌새는 꽃을 찾아서 날아다니고 꿀을 찾아서 날아다닙니다. 우리 성도들은, 우리 교인들은 이 시대에 벌새들이 되어야 되는데, 썩은 시체를 찾아서 다니는, 불평 불만을 찾아다니는 독수리 같은 사람이 아니라 꽃을 찾아다니고 꿀을 찾아다니고 감사를 찾아다니는 이 시대에 벌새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감사를 찾아다니는 도구가 뭘까요? 무엇으로 감사를 캐어낼까요? 감사를 캐내는 도구가 뭐냐? 다 같이 합시다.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생각을 깊이 하고 다른 각도에서 하면 똑같은 일인데도 감사가 넘치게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깊이 생각하기 바랍니다. 벌새와 같이 꽃을 찾아가듯이 꿀을 찾아가듯이 여러분의 생각이 감사를 찾아가면 오늘 이 순간에도 감사할 일이 100가지도 더 나와요. 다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찾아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아프리카에 갔다가 케냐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케냐에 가면 선교사들 자녀를 위한 학교가 있는데 아주 산골짜기에 대학 캠퍼스처럼 크게 지어놓은 학교. 거기서 먹고 자고 기숙학교인데요. 120년 됐어요. 아주 좋은 학교입니다. 우리 한국 선교사 자녀들이 대부분 그 학교를 다녀요. 우간다의 선교사들도 이 케냐의 선교사 자녀 학교를 다니는데 거기에 어떤 선교사 딸이 저 한국에서 이렇게 컵라면을 몇 개 보내가지고 이제 컵라면을 끓여 먹는데, 야, 얼마나 컵라면이 귀한지. 컵라면을 끓여가지고 이제 부려가지고 국물 세 모금하고 아까워가지고 또 냉장고에 넣어놨다. 2시간 있다가 또 생각이 나서 끄집어내가지고 몇 개 건져 먹고, 이거 다 먹으면 또 먹을 수가 없잖아요. 아까워가지고 또 냉장고에 넣어놨다. 또 꺼내가지고 국물 몇 모금 먹고, 이거 다 먹어버리면은 다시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냉장고에 넣어놓고 컵라면 하나 가지고 이틀 3일을 갖다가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꺼냈다가 먹고 이러니까 한 방에 있는 동생이 언니 주책 좀 그만 부리라 그랬다는 거예요. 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한국에서 김치 마음대로 먹고 된장 마음대로 먹고 컵라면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면 진짜 감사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운전하다가 교통법규를 어겼어요. 그 과태료가 8만 원 나왔어요. 자, 그 과태료 낼 때 감사함으로 냅니까? 투덜거리면서 냅니까? 근데요, 이제 여러분은 과태료를 내면서도 주여 8만 원 감사합니다. <laughs> 과태료도 감사로 내라는 거야, 성경에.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과태료가 부과됐는데도 감사할 수 있느냐? 다 같이 생각.
독수리처럼 시체를 찾아가지 말고 꿀새처럼 꿀을 찾아가려면, 감사를 찾아가면 과태료를 내는데도 감사할 마음이 생기는 건데, 한번 보세요. 과태료를 낼 때 아이고 아깝다 8만 원 그러지 말고 내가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국가 발전 기금으로 당당 8만 원을 낸다. 대한민국이여 크게 발전할지어다. 전에 서울에 한전 땅이 경매가 나왔는데요. 삼성에서는 3조 4조를 기록했어요. 근데 현대에서는요 9조 10조를 기록해가지고 얼마일지는 모르니까 그 땅을 현대가 받기 위해서 9조 10조를 기록했어요. 그런데 아마 현대에서는 삼성이 한 7조 8조 기록할 걸 생각하고 9조에서 10조 사이를 기록했어요. 전부 다 이제 막 불평 불만 그 뭡니까 경매 받은 사람 막 노조에서도 떠들고 막 회사에서도 떠들고 6조 난리다고. 근데 그걸 한 방에 무마시킨 그 주장이 있었는데, 한국의 대그룹 현대가 대한민국 국가 발전을 위해서 6조를 기부한다. 할렐루야. 그랬더니 모든 회사 직원도 언론도요 아무 말이 없어져 버렸어. 여러분, 모든 일 가운데 꿀새처럼 감사를 찾으면 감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찾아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넘치는 감사의 삶을 사는 사람은 천국을 맛보며 살 수 있어요. 다른 말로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불행하게 살고 싶어요? 아니, 그럼 우리 교회 생활이 행복하기를 원해요? 불행하기를 원해요? 오늘 비결을 가르쳐 줄게요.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 뭐 대학도 많이 나오고 막 아파트도 좋은 집이고 한데 막 너무 기대치가 커가지고 기대도요 지옥 가면 안 되니까 믿음 생활 잘하게 하고 그래요. 부지런하면 되는 거야. 믿음 생활 잘하고 부지런하고 공부는 지 머리대로 가는 거지 공부가 됩니까? 내가 공부를 해봐서 알아요. 세상에 최고 힘든 게 공부더라고. 이게 머리에 찌 나는데요, 찌가 나는 용량을 초과하면 어찌 되는 우울증 걸려버려. 정신병 걸려버려요. 다 같이 자유합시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면 가정이 가정천국이 되고, 우리 교회도 다 같이 감사합시다.
이만하면 감사해야 되죠? 하나님이 내 실력에 이만하면 뭐 감사해야지. 참 그러면 행복한데 딱 불평 불만이 나오면 이게 불행해지는 거예요. 지옥이 돼. 교회도 지옥이 될 수가 있고 직장도 지옥이 될 수 있고 가정도 지옥이 될 수 있는데 원불교인이 개입하면 지옥이 돼요. 여러분은 넘치는 감사를 해서 천국을 맛보는, 오늘 예배 가운데 천국을 맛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서 자녀들과 한 집에 밥을 먹으면서 감사로 밥을 먹어봐요. 애를 쳐다보면서 네가 잘 자라줘서 고맙다. 네가 건강한 것만 해도 고맙다. 여러분 가정을 천국 만드세요? 여러분 직장을 천국 만드세요? 여러분의 교회를 천국 만드시기 바랍니다. 원불교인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젯밤에 이 설교 준비를 다 해놓고 좀 이따가 부를 찬송을 10번 되돌려서 부르는 요즘 그런 시스템이 있더라고. 틀어놓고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이 노래를요 10번 또 10번 계속 들으니까 내 서재가 뭐가 딱 천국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침실을 천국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천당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교회를 천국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을 천국으로 만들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감사, 넘치는 감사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감옥과 수도원의 차이는요, 감옥과 수도원은 다 같이 고독하고 고립된 곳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차이점은 감옥은 불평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지옥을 만드는 곳이에요. 그런데 수도원은 감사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 조용히 기도하게 하신 것 감사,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신 것 감사. 똑같이 고독한데 수도원은요, 감사가 넘쳐서 천국의 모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이 감옥이 되지 말고, 직장이 감옥이 되고 가정이 감옥이 되고 교회가 감옥이 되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있는 곳은 감사함으로 수도원이 되고 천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어떤 교회 집사님이 너무 가난하고 집도 없고 제대로 없고 트럭 하나 구해가지고 트럭에다가 과일 좀 싣고 야채 좀 싣고 이동시장을 했어요. 그래서 뭐 방송에가 사람들 나오면 팔고. 근데 어느 날 믿음이 좋은 분들인데 점심시간에 트럭을 세우고 공지에서 코펠, 비상 코펠을 가지고 불을 피워서 라멘을 끓여 먹었어요. 그 라멘이 얼마나 맛있는지. 그래서 부인이, 여보, 야, 라멘도 집에서 끓여 먹는 것보다 밖에서 끓여 먹으니까 왜 이렇게 맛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남편이, 그야 당연하지. 뭐가 당연한데요? 우리가 지금 외식을 하고 있잖아. 아니, 외식이라니. 바깥 외 먹을 식, 밖에서 먹으면 외식이잖아. 이게 다 신랑 잘 만난 줄 알아라고. 아, 그건 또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한 달에 외식 몇 번 하냐? 한 번 하는데 당신은 신랑 잘 만나가지고 매일 외식을 하니까 신랑 잘 만난 줄 알아라고. 듣고 보니 그 말이 맞네요. <laughs> 여러분, 코펠로 라면을 끓여 먹어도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 사람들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잠언 15장 17절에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은 두 곳이다. 하나는 천국이고 또 한 곳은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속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마음으로 감사하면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불평불만하면 마귀가 여러분의 마음을 자리 잡아서 불평불만하는 사람은 여러분의 인생을 지옥으로 만들고, 여러분이 감사하고 넘치는 감사를 하게 되면 여러분은 천국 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을 이 예배에 이제 초청해서 함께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지옥으로 인도하면 되겠습니까? 천국으로 인도해야 되잖아요. 지금 어떤 고난과 어떤 실패와 경제적인 어려움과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더라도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붙잡고 감사, 감사, 감사하다 보면은 암도 녹아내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풀려집니다. 하나님이 개입하는 곳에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넘치는 감사하되 작은 모래 감사, 사소한 것도 감사하고 생각을 깊이하여 찾아서 감사하여 여러분의 마음에 지상 천국이 이루어지고 행복이 넘치는 멋진 인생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